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세빈 원장입니다. 쌍꺼풀 수술 후에 모든 분들이 싫어하는 적이 있어요. 바로 소세지 쌍꺼풀이죠. 소세지 쌍꺼풀이 생기면 수술한 티가 많이 나고 부자연스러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소세지 쌍꺼풀을 싫어하고 소세지 쌍꺼풀이 발생한 경우에는 재수술로 교정을 받고 싶어 하세요. 소세지 쌍꺼풀이 무엇이고 원인이 무엇이고 해결할 수 있는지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쌍꺼풀 아래 피부가 소세지처럼 불룩해 보이는 쌍꺼풀을 소세지 쌍꺼풀이라고 불러요. 깊은 라인과 안검하수가 동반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아웃라인인 경우도 많죠. 소세지 쌍꺼풀이 생기는 원인은 세 가지 정도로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쌍꺼풀을 너무 높게 만든 경우예요. 두 번째 경우에는 위 눈꺼풀의 피부가 두껍고 안륜근이 과다한 경우죠. 세 번째는 쌍꺼풀 수술 중에 트라우마가 심해서 흉조직이 과다하게 발생해서 생겨요. 소세지 쌍꺼풀 교정을 위해서 두꺼운 피부와 과다한 안륜근을 제거해주는 수술, 과다한 흉조직의 일부를 제거해주는 수술도 시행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은 너무 높게 만들어진 쌍꺼풀을 낮추어주는 수술을 하는 거죠. 높은 쌍꺼풀 라인을 낮추어 줄 때는 위 눈꺼풀의 피부가 여유가 있는 경우와 부족한 경우 수술을 달리 해야 돼요. 위 눈꺼풀의 피부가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낮추어 새로 만들려는 라인과 기존 라인 사이에 피부를 절제해주면 돼요. 낮은 라인에 고정봉합을 해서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러면 쌍꺼풀이 낮아져 낮추어 만든 라인에 쌍꺼풀이 생기게 돼요. 피부가 부족한 경우에는 피부를 절제할 경우 피부가 모자라 눈이 덜 감기는 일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피부를 절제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낮추어 새로 만든 라인에만 절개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 절개를 통해 박리를 해서 기존의 쌍꺼풀 위치까지 접근을 하는 거죠. 기존 라인에 생겨있는 유착을 완전히 풀어주고 풀어준 부위에는 안와지방이나 지방이식 등을 통해 기존 유착 부위에 다시 유착이 생기지 않는 조치를 해줘요. 절개한 낮추려는 라인에 고정봉합을 해서 피부에 절제 없이 쌍꺼풀을 낮추어줘야 되죠. 두 줄 따기라고 불러요. 여러 가지 이유로 소세지 쌍꺼풀이 생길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원인은 쌍꺼풀을 지나치게 높게 만들었을 경우에 소세지 쌍꺼풀이 발생을 해요. 다른 수술 방법들이 보조적으로 사용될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쌍꺼풀 라인을 낮추어 줘야만 소세지 쌍꺼풀이 개선이 되는 거죠.
위 눈꺼풀에 피부가 여유가 있는지 혹은 부족한지에 따라서 피부 절제를 할지 두 줄 따기를 할지 결정을 하는 거고요. 소세지 쌍꺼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하실 거예요. 소세지 쌍꺼풀 교정을 통해서 더 이상의 마음고생을 하지 않으시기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 이세빈 성형랩 의학박사 이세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